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는 우영미입니다. 바느질 작가이면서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하는 것을 즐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오늘은 오뚜기 수연소면을 이용해서 멸치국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멸치국수의 먼저 재료는 다시마, 디포리, 새우가 있으면 새우를 넣어도 좋습니다. 보리새우, 그 다음에 국물 내는 멸치, 그리고 저는 양파 껍질도 같이 이용을 합니다. 양파 껍질은 물 다시 끓여 먹기가 불편하니까 이럴 때 같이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무, 양파도 한 반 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다 넣고 먼저 장국을 끓일 건데요. 장국은 찬물에다 먼저 이걸 같이 넣고 끓여 주시면 됩니다. 육수는 1시간 정도 뚜껑을 열고 끓이시면 되고요. 거기 이제 마지막에 1시간 끓고 나면 정종과 진간장이랑 집간장이랑 그리고 후추 요렇게를 넣어서 한 소금 더 끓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이 끓여 놓으셨다가 나중에 냉장고에 넣고 가끔씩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명을 준비를 할 건데요. 고명은 오늘은 제가 애호박이랑 부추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애호박은 살짝 끓는 물에 데칠 거예요. 저는 볶지 않고 무쳐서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훨씬 담백하고 느끼하지 않아서 국수가 훨씬 더 감칠맛이 있습니다. 호박은 이렇게 이제 물이 끓기 시작하면 이 호박을 넣고 잠깐 데치는 겁니다. 살짝만 데치면 되거든요, 호박은. 그렇게 해서 얼른 찬물에다 헹궈 주시면 돼요. 물러지지 않도록. 그래서 물기를 빼서 두셨다가 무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은 부추를 할 거예요. 얘는 부추도 호박을 삶은 물에 이것도 같이 하시면 됩니다. 소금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부추랑 호박은 잠깐 동안 삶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삶으면 질겨서 맛이 없습니다. 이것도 얼른 찬물에서 헹궈 주시고요. 저 끓는 물은 버리지 마시고 저 물에다 국수를 삶으시면 됩니다.
나물을 무칠 때는 너무 많이 꼭 짜면 나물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곱게 채를 쓰듯이 곱게 쓰시면 됩니다. 이게 부추는 길기 때문에 잘못하면 목에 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살짝 이렇게 물기가 있을 정도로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집간장입니다. 한 스푼 반 정도. 다음에 깨소금도 한 스푼 반 정도. 네, 국수에 들어가는 건 너무 느끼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참기름을 너무 많이 안 넣는 거 좋습니다. 이렇게 고명을 준비해 두시고요. 자, 아까 건져 놓은 호박도 부추랑 똑같이 무쳐 주시면 됩니다. 간을 너무 세게 하지 않으시는 게 좋거든요. 어차피 기호에 따라서 간장을 추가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주로 이제 호박을 많이 볶아서 쓰는데요. 볶으면 굉장히 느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삶아서 나물을 무쳐서 고명으로 씁니다. 그 다음은 양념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양념장에는 쪽파와 청양고추를 하나 썰어서 넣을 거거든요. 여기는 집간장 3스푼, 진간장 3스푼, 그다음에 깨소금, 고춧가루도 조금만 쓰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준비해 두시고요. 이제 국수를 삶을 건데 저는 소면이 어떤 게 맛있는지를 잘 구분이 안 갈 때는 오뚜기 걸 쓰거든요. 오뚜기 가장 쫄깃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소면을 삶을 때는 물이 팔팔 끓어야 하고 물이 넉넉해야 합니다. 그래야 소면이 잘 삶아지거든요. 끓고 나면 물을 한 컵 붓고요. 다시 뚜껑을 덮어서 한 번 더 끓여줍니다. 이제 팔팔 다시 끓었기 때문에 소면을 건져서 찬물에 얼른 헹궈야 하거든요. 이제 육수가 다 끓었으니까 간을 맞출 건데요. 간은 비린내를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종, 그 다음 진간장, 조선장 이렇게 해서 육수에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육수가 다 끓어서 국수에다 담아 볼 건데요. 뜨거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뜨거운 걸 그대로 쓰시고, 차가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게 냉장고에 넣었다가 식혀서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고명을 올리겠습니다. 아까 육수에 있는 다시마를 건져서 채를 쓸어서 여기 고명으로 같이 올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양념장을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맛있네. 너무 쫄깃쫄깃해요. 이번에는 오뚜기 옛날 칼국수를 이용해서 팥칼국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팥을 깨끗이 씻어서 돌이 있는지 없는지 깨끗하게 씻고 일어서 압력솥에다 삶습니다. 근데 이제 물은 팥의 양의 한 3배 정도를 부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푹 삶아서 주시면 됩니다. 압력솥을 이용하면 빨리 조리가 되고 시간도 절약될 수 있어서 그리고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팥을 삶은 거예요. 이게 푹 삶아져서 팥이 손으로 만지면 다 어그러질 정도로 푹 삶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옛날에는 다 이렇게 체에 걸렀었는데 번거로우니까 믹스기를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요즘은 껍질을 다 드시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껍질이 싫으시면 휴롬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휴롬은 껍질과 그 앙금이 같이 분리돼서 나오니까 껍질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그냥 믹스기를 이용하겠습니다. 팥을 삶을 때 물을 많이 넣어도 괜찮은 게 이거 어차피 믹스기에다가 돌릴 거라 물이 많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제 팥이 이렇게 곱게 갈아지면 이 팥을 냄비에다 붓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칼국수나 수제비 끓일 정도로 묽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 정도의 물을 붓고 얘를 이제 끓여주시면 됩니다. 팥과 물의 양은 3배 정도로 생각하시고 부으시면 됩니다. 칼국수는 삶아서 쓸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이대로 쓰시면 됩니다. 칼국수를 밀려면 굉장히 힘들고 번거로우니까 그래서 안 해먹게 되는데요. 이 오뚜기 칼국수를 이용하면 팥물이 끓으면 얘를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어서 요게 익을 때까지만 밑에 눌지 말라고 저어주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소금으로 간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다 끓었습니다. 이제 팥은 여름에 우기 때 좋거든요. 별미로 드시면 좋습니다. 정말 간단하거든요. 국수 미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국수 미는 것만 없다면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오뚜기 국수 사용하시면 됩니다. 국수는 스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미소면이라고, 소면이라고. 그게 미소 짓는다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웃음을 갖게 한다고 하는데 스님들이 주로 이제 육식을 안 하시고 단조롭잖아요. 그런데 매일 그 밥만 먹다가 국수를 삶는다고 하면 <laughs> 미소가 나온대요. 좋아서. 그 밥하는 게 사실 한식이라는 게 굉장히 준비하는 과정, 마치는 과정이 많기 때문에 그 국수는 그나마 재료가 그런 야채를 다듬는 재료는 좀 적게 들기 때문에 훨씬 가벼운 마음이 아닐까. <laughs> 그렇게 국수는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평소에도 오뚜기 면을 많이 쓰거든요. 보통 국수가 잘 삶는다고 해도 쫄깃쫄깃하지 않는데 오뚜기 면은 되게, 이 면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말려준 게 훨씬 더 쫄깃쫄깃하거든요. 국수를 사다 저 말려서 쓰면 훨씬 더 쫄깃쫄깃한데 오뚜기 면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게 쫄깃쫄깃한 맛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가족들이 다 집에 있어서 주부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자들이 밥해야 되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이럴 때 오뚜기 소면, 오뚜기 칼국수 이용해서 오늘 제가 한 것처럼 간단하게 따뜻한 국수 만들어 드시면 좋겠습니다.